빈칸 문제 선택지가 관건이다 라는 타이틀 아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접속사가 있어요. 자, 접속사 앞에 문장은 어때요? 마법으로 보이는데요. 많은 흥미있고 유용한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이용 가능한데 공짜로 이용 가능하니까 너무 마법이죠. 분명 긍정적 내용이죠. 그러면 but 뒤에서는 무슨 내용이 나오겠어요? 부정적 내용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4번과 5번 대중이 너를 후원하고 있다. 아주 긍정적이죠. 네가 이익을 빚지고 있다. 그래서 긍정적이죠. 그래서 4번과 5번은 일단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자, 1번 같은 경우는 너의 관심이 사용되었다. 자, 그러면은 많은 학생들이 1번을 달았는데 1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가 원하는 목적을 위해서 너의 관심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네가 원치 않은 일을 위해서 누군가에 조종당해서 그 시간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긍정과 부정의 개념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1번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2번, 진정으로 팔리고 있는 상품은 너다. 바로 2번. 누군가에 의해서 네 시간을 뺏기고 있는 거죠. 공짜로 게임기를 하나 주었어요. 너무나 환상적이고 아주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 시간을 어때요? 다 게임하느라 빼앗겼단 말이에요. 공부도 못하고 우리 시간을 다 빼앗겼어요. 자, 의식적인 시간을 그들이 다 잡아갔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네가 누군가에 의해서 조종당하는 거. 바로 팔리고 있는 상품은 너다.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같은 경우는 사생활이 침해되고 있다. 본인이 원하는 일을 일단 다 하긴 했어요. 그런데 본인이 뭐 클럽에 가서 댄스를 하고 그런데 그것이 찍혀서 남에게 알려졌어요. 이게 사생활 침해거든요. 그런 경우는 일단 본인이 원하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이 경우는 본인이 원하는 일을 아예 하지 못했어요. 본인의 시간을 누군가에 의해서 다 빼앗겼고 조종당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